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평균 이야기미 대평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고려시멘트 지금 오늘 흐름 좋게 나와버렸습니다. 그때 요 캔들이었나? 어. 다음 거래일도 뭐 한번 꼬리 달아줬고 오늘 거래일도 수익 볼 수 있는 구간 충분히 나왔네요. 일단 그, 어, 고려시멘트도 고려시멘트인데 그날 같이 봤던 종목들 어, 수익을 주는 봤던 어, 그날 영상이 조금 길고 지루하고 재미없을 수 있는데 혹시 어, 영상을 시-, 보신 분들은 어, 몇 개 줍줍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런 그림들, 어떤 상승의 여지가 있는 그런 그림들을 함께 공유해봤던 거고요. 그래서 고려시멘트 같은 경우도 그날 어, 신규 진입으로서는 글쎄 약간 회의적이다. 왜? 이미 이격이 벌어지고 있는, 이격이 벌어지고 있는 와중이고 뭐 이렇게 눌려줬을 때 좀 더 싸게 잡을 수 있는 어, 기회가 있을 것 같다. 그러나 그냥 간다면 방법은 어, 포지션은 여러 가지니까 그냥 간다고 가정을 한다면 다음 거래일에 뭐 분할로 위아래 일 차, 이 차 분할로 뭐 매매를 해본다든지 어, 뭐 일 차 아니면 이 차 아니면 일 차, 이 차 손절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시나리오를 가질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죠. 고려시멘트 같은 경우는 그 다음 거래일에 갭을, 갭을 약간 띄우면서 위아래 조금 흔들긴 했네요. 아마 시가에 뭐 조금 뺐다가 올라가는 그림이었겠다, 그죠? 시가에 뺐다가 올라갔다 이렇게 내려온 어, 그런 그림이었을 것 같은데, 잡아본다면은 뭐 빠졌다가 시가를 회복하는 구간 뭐 요런 데라든지 아니면 하고 요 정도 올라왔을 때 꼬리를 잡는 구간이라든지 뭐 요런 가격대들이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뭐 이후에 뭐 갑자기 돌파하는 가격대가 있어가지고 해보든지 그랬고, 오늘 같은 경우 갭을 아주 긍정적으로 띄우면서, 하지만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죠. 여긴 다 매물대 어떤 저항으로 해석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오늘 매매를 하게 되었고, 어, 어제부터 잡았네요. 어제 일단 체크 한번 해볼게요. 자, 제가 삼 일, 자, 요, 요, 여기 전고다, 그죠? 제가, 아이고, 잘 안 보이네. 영상이 요 전이고, 그 다음 거래일에 뭐 이런 고점, 어, 전고 요런 데 넘어갈 때 타점일 수 있겠다, 그죠? 하지만 뺐고, 근데 제가 여기서 이 돌파를 보고 여기서 잡아 들어가게 된 거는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를 넘어가는데 힘이 상당히 강하게 들어왔다 라고 판단을 했네요. 정찰이든 어쨌든 돌파하는 관점으로 들어간 건 아니기 때문에 아마 여기서는 굉장히 소액 아니면은 뭐 일주라든지 그렇게 들어갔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추가 매수가 들어갔네요. 이 힘을 보고, 왜? 그 당일날 조금 많이 빼긴 했는데 당일날 이 힘이 들어왔고, 아님 그 다음 거래일이라도 분명히 상승의 여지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본 것 같아요. 그런데 뭐 그 당일에는 힘이 전혀 없었고요. 그 다음 거래일에 갭을 어느 정도 띄우면서 본전 왔을 때 매도가 나간 것 같은데, 어, 이렇게 분할했기 때문에 수익 약간 수익 보긴 했겠네요. 평단이 뭐 한 이 가격대 되겠죠. 그래서 갭을 그 이상 띄워주고 시작했기 때문에 어, 수익에 매도를 나가는데, 왜 매도가 나가? 이 앞에 분명히 저항대가 이만큼 있잖아. 한 번에 넘, 넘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일단 뭐 약 익절 나갔고요. 그리고 눌렸다가 어, 시가 지지해주면서 슈팅 나오는 걸 보고 여기서 또 일, 일 차 매수 들어가네요. 뭐 여기를 넘어가는 그림이 나왔지만 어, 홀딩을 하려고 했나요? 바로 또 밀리는데 또 매도가 안 나가고 홀딩합니다. 일단은. 음. 그랬으나 밀리면서 어, 시가 깨면서 밀립니다. 그럼 이럴 때 분명히 손절이 나갈 법도 한데 일단 당일 끝까지는 보려고 했던 것 같네요. 음. 점심때쯤에 이제 힘이 또 들어오네요. 그죠? 월등히 강한 힘. 자, 앞으로 보면은 이, 이 슈팅이, 이 슈팅이 내가 처음 들어갈 때는 이 큰 슈팅에 들어간 거 아니에요. 처음 들어가게 된 건 이 구간, 이 구간에는 거래가 없죠. 거래가 없이 올라갔죠. 그래서 이, 이 구간, 이 구간을 넘어갈 때 힘이 들어온 걸 확인했고 긍정으로 본 거죠. 그죠? 그런데 그 거래를 본전 주는 가격대에서 음, 그 다음 거래일 매도 일단 나갔고 다시 잡은 것. 왜? 그때는 여기 매물 맞고 떨어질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근데 잘못된 부분은 시가 손절 부분에서는 손절이 나갔어야 될 것 같긴 해요. 그러나 일단 장 끝까지 보겠다라는 마인드였을 것 같고요. 다행히 여기, 여기 힘 넘어간, 다시 자, 요렇게 보면 확연히 티가 나지. 강하게 올라가면서 강하게 거래를 동반한 강한 힘들이 계속 점차적으로 들어갔다 이거지. 그렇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고 이때도 긍정적으로 본 거죠. 그러면 여기선 어디, 어디서 매도가 나가? 자, 여기 저항을 보고 매도를 하게 되는 거죠. 음. 일단 일 차적으로 여기 저항에 대해서 여기서 매매했던 거는 끝내고 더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일 차 판단, 매도 후 매수를 다시 잡았는데 바로 밀립니다. 밀리지만 어느 정도 가격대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 그래서 근데 이 가격대를 확실히 넘지 못하는 음, 자, 여기가 부족하죠, 힘이. 여기가 부족하죠. 넘어가지 못하는 거에 매도. 빠졌을 때 여기 매수는 조금 애매하네요. 일단 음, 여기 매수는 조금 애매하네요. 그러고 나서 다 다시 그러고 나서 그 가격대를 어떻게? 아, 이거 오늘이구나. 어, 이거 오늘이네요. 그 가격대를 슈팅으로 잡아냅니다. 슈팅으로. 그래서 여기, 여기서 매, 매수 들어간 거 가격 지켜주는 거 확인하고 홀딩. 왜? 긍정적인 신호 봤다니까. 그러나 여기 어떤 저항이 있다고 판단하고 있고요. 근데 이 가격대에서 왜 매도가 나갔느냐 생각을 해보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나는 사실 <laughs> 매도를 하려고 한 게 아니라 매수를 하려고 했던 거거든요. 어, 매수를 하려고 했는데 매도가 돼버린 거야. 좀 아쉽죠. 오늘 실수를 두 번 했는데 그 중에 한 개가 하나가 이거예요. 여기서 불타기를 하려고 했는데 왜? 힘이 월등히 훨씬 강해졌단 말이죠. 이 캔들까지 봤을 때는 일단은 첫, 이 첫 캔들까지 봤을 때는 월등히 강했기 때문에 한 방에 토해내는 게 아닌 이상은 어느 정도 수익권이 또 나올 수 있다라고 판단했고요. 근데 이제 뭐 클릭 실수로 일단 매도가 나갔고요. 여기 저항이 뭐, 뭐 괜찮아요. 뭐 이 저항이 있다고 판단을 할 수도 있고, 하지만 더 강력한 힘이 들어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승의 여지는 좀 더 있을 수 있다. 근데 이게 한, 원 캔들에 들어갔기 때문에 사실 확률은 많이 떨어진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크게 아쉽거나 이런 건 전혀 없고, 어, 다행히 슈팅 나오고 어느 정도, 어느 정도까지 다시 밀리죠. 음. 근데 하, 개인적으로는 좀 많이 밀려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고 반, 지지 반등이 나옵니다. 지지 반등 나오고 다시 이렇게 천천히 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또 잡습니다. 요 가격대에서 일단 어, 찍먹 한번 했고요. 찍먹 한번 했고요. 조금 더 밀리는데 어, 여기 어떤 이 가격대 여기서 찍먹을 한번 했고 이 가격대 지지 반등을 보고 일단 일 차 매수 들어갔고요. 음, 지금 현재는 일단 홀딩 상태인데 어, 글쎄요. 아직까지는 흐름이 상방이고 좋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부분들이 요런 부분들이 어, 상당히 의도적이다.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단 요 부분이 조금 어떻게 보면 안 좋게 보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박자를 다, 잘 타야 되는데 요 부분은 조금 요 여기는 조금 이해할 수 있어. 근데 여기는 조금 더 시간을 두고 두 번째, 세 번째 매수는 좀 시간을 두고 매수가 들어갔어야 되지 않을까. 정찰이라고 치더라도, 그죠? 조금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끌고 와서 수익 보고 다시 잡아 들어가는. 음. 그래서 긍정적인 부분 체크를 아까 어, 몇, 몇 가지 요소들 얘기해 줬는데, 음, 고려시멘트 다음 오늘 볼 거 별로 없는데, 어, 이것도 지금 크리스탈 신소재 같은 경우도 자, 일봉 체크하는데 어, 유사하다 그죠? 어느 정도 분명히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은 있으나 어, 충분히 해볼 수 있는 자리가 나올 수 있다. 뭐 이 정도 판단하고요. 어, 얘 같은 경우는 아마 자, 여기 넘어가는 관점으로 본 것 같은데, 어, 여기 넘어갔을 때 찍먹했네요. 찍먹. 눌려줬어야 되는데 안 눌리니까 찍먹 했습니다. 찍먹. 어, 분할로. 그리고 하나 더 보고 싶은 거는 덕신하우징이 있습니다. 우리 떡상하우징 오늘 상당히 긍정적인 부분인데, 어, 그, 이거 잘 먹었고 지금 그 가격대 넘어가면서 여기 매수 또 들어갔죠. 그 전에 여기서 어때? 요거 넘어가는 관점으로 매수 들어갔고요. 그리고 여기는 여기 넘어가는 관점으로. 어, 쉽죠? 그래서 일단 두 번 모아서 갔는데 또 쏟았네. 아, 이 토 해버렸네. 하지만 지지하는 가격 확인했고 다시 올라가는 관점에 하, 오늘 두 번째 실수가 이거야. 저는 여기서 한 번 더 불을 타려고 음, 해본 건데 <laughs> 이제 클릭, 클릭 실수로 매도가 나갑니다. 예, 매도가 나갔고 조금 지켜보다가 매수를 하게 됩니다. 또 음. 왜? 흐름이, 흐름이 좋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지금 여기, 여기 아주 좋은 자리에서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그걸 다시 말아 올리는 가격 당연히 상방을 가리킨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뭐 매도 뭐 어쨌든 수익 보고 나왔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잡았고 기다렸다가 다시 넘어갈 때 또 탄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불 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N자로 넘어갈 때마다 타려고 한 거죠. 예, 뭐 제대로 안 되긴 했지만 어쨌든 마무리가 긍정적으로 끝났습니다. 뭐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사실 조금 고각으로 올라오긴 했네요. 예, 조금 안 좋게 볼 수도 있지만 어, 시간이 걸리더라도 돌아서라도 다시 갈 확률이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날 어, 보면은 진양이나 뭐 여러 가지 몇, 몇 가지 종목들 있는데 흐름이 뭐 바로 아직 안 간 친구들도 있고 조금 조정을 받는 친구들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 뭐 흐름 보면서 해볼 수 있는 종목들은 또 기회를 보면 좋지 않을까. 그런데 오늘 지수가 아주 박살이 났기 때문에 지수가 많이 안 좋았죠. 예, 지수가 많이 안 좋게 끝났어요. 지금 갭은 와, 이거 누가 봐도 하방으로 딱 그려졌네. 지금 이탈 후 반등인데 이게 갭으로 떴단 말이지.
갭을 띄워놨는데 와, 이렇게 빼버린다고? 상당히 많이 빠진 겁니다. 상당히. 요때랑 유사할 정도 빠졌네요. 지금 빠진 게. 근데 얘는 아침에 페이크일 수밖에 없는 게 갭을 이렇게 띄워놨다니까? 갭을 이렇게 띄우고 이렇게 뺀다고? 얘는 그냥 위에 있다가 빠진 거지만 좀 그렇네요. 좀 더 이렇게 횡보가 좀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 빼더라도 빼더라도 얘처럼 이렇게 빠져야 되지 않나? 음, 요런 식으로 빼줘야 되는데 아, 좀 아, 안 좋습니다. 지금 어쨌든 분위기가. 그래서 분위기가 조금 좋지 않게 끝났고요. 어쨌든 지난 영상에 이어서 그런 비슷한 좋은 자리들, 좋은 그림들을 찾아내면 타점이라든지 이런 거를 개인 기준마다 어, 해볼 수 있는 좋은 자리가 있지 않을까, 좋은 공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그날이 여기겠지? 어, 여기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흘러내리면, 이렇게 흘러내리면 다시 올라올 때, 다시 흘러내렸다 올라올 때, 이럴 때 타점이 될 수 있는 거야. 아니면 눌렸을 때 타점을 한다든지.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뺐다가 올라왔기 때문에 이런 데가 타점이 될 수 있는 거겠죠. 어쨌든 공략해 볼 수 있는 자리들이 충분히 나왔고, 분할로 어, 매매를 한다고 시나리오를 짰더라도 충분히. 그래서 개인 기준마다 뭐 매매하는 방법들은 여러 가지가 있을 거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짧게 짧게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목표가라든지 뭐 이런 거는 크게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때그때 대응을 빠르게 하는 편인 것 같아요. 현재는. 음, 현재 포지션은 그렇습니다. 자, 일봉상 보면은 자, 오늘 위치 어디야? 딱 요 정도죠. 그러면 요렇게 밑에 거슬릴 게 없다라고 판단할 수 있죠. 긍정, 어, 좀 더 긍정적으로 보려면 어, 여기 꼬리가 몸통으로 생겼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조금 그런 아쉬움이 있겠죠. 그러면 뭐 요런 부분까지도 내가 어, 앞에 거슬릴 게 없다. 그러면 장대가 좀 더 쉽게 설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예. 근데 지금 현재 위치 뭐 또 그렇다고 해서 막 뭐 새로 신규 진입을 지금 위치에서 한다? 아주 위험하죠. 어, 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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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질 수 있는 영역이 있기 때문에 그것은 아무도 모른다. 세력만이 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저는 사실 이런, 이런 분들이 대단하다고 생각을 해. 이런 걸 계속 이렇게 끌고 간다는 거. 시간을 투자를 하고 해서 이렇게 이거, 이거를 이렇게 막 삼, 사십 퍼센트를 끌고 간다는 거 쉽지 않을 거거든요. 음, 왜? 요 안에서는 얘는 이렇게 올라온 것처럼 보이지만 요 안에서는 이렇단 말이죠.
네. 그래서 오늘도 여전히 하는, 하고 싶은 말은 개개인마다 포지션이나 기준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다른 사람 얘기를 듣고 하는 것보다 공부를 좀 더, 음, 본인 스타일에 맞게 공부를 좀 더 해서 하는 게 좀 괜찮지 않을까. 이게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이렇게 빠져서 돌아간다고 아무도 모르는 거거든요. 네. 어쨌든 고려시멘트 그리고 떡상하우징이 아, 조금 빠르게 장대가 쓰는, 아, 좀 아쉬운데 조금 더 돌아서 천천히 야금야금 올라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글쎄요. 음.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뿅.